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ong time no see. 오늘도 우니의 산책 인스타 라이브. <clears throat> 별일 없이 지내시나요? 형구야 안녕. 우니 안녕. 저는 모든 걸 가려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우니를 보여드려. 아, 아! 멍, 멍, 멍. 어우, 우니가 나를 끌고 다니네. 형구야 잘 자라. 별일 없으세요? 아이고, 시작부터 이렇게 영역 표시를 곳곳에. 마스크 안 홀쭉한, 홀쭉하지 않을 텐데. 아이고. 우니야? 뒤태가 신나 보이죠? 완전 신났어요. 항상 똑같이 신나는 것 같아요. 미용실 가는 길도 아무것도 모르고 좋다고 막 이렇게 나왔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미용실에서 제가 떠날 때 되게 살려달라는 그런 눈빛, 아이고, 근데 춥다. 팬텀싱어 투 보는 중에 보니까 생각했어요. 어, 지금 유튜브에서 맞아요. 시즌 일, 이 스트리밍 하더라고요. 어제 저도 잠깐 들어가서 봤는데. 아이고, 또 영역 표시를. 운이야, 눈치 보는 거야? 운이 일로 와. 그냥 이쪽으로 가자. 이쪽 가자. 그렇지. 상사병에 죽기 직전이. 완전 신남. 아이고, 흙만 골라서 다니는구만. 목욕하려고 또. 운이 날씬하네요. 저도 같이 다이어트, 아, 다이어트 쉽지 않네요. 다 아시잖아요. <laughs> 원인은 지금 어, 이것도 약간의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 어, 그 눈물 자국을 조금 없애기 위해서 사료를, 어, 약간 그 다이어트 사료라 그래야 되나? 이거 세 번째 그런 걸로 바꿨는데 안 먹더라고요. 마치 안 먹으면 내가 알아서 챙겨줄 것 같은 그런 심리전을 이용하면서, 그래서 지금 먹을 때까지 일단 두고 있어요. 어휴, 어휴. 추운 것도 모르고. 저의 첫 인스타 라이브가 손배님. 어, 손배. 되게 오랜만에 듣네.
인스타 라이브 처음 했을 땐 진짜 무슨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네. 어, 몇 번째야? 벌써 네 번째인가? 내일은 더 분단다. 바람이 내일 더 분대요. 그런가 봅니다. 팬텀싱어 원 어제 다시 봤는데 그래서 그걸 제이티비씨에서 유튜브에 이제 올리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오래된 노래 음원으로 꼭 내보겠습니다. 아, 오래된 노래, 예. 김동률님께서는 어이구, 어이구. 음원 커버로 음원을 내기는 어려운 걸로. 안녕하세요. 오늘따라 엄청, 어우, 엄청 조근조근한 건 아닌데 지금 마치 진짜 이 아파트 모두가 다 잠을 자고 있는 듯한 그런 고요함 속에서 걷느라 산책하면서 혼자 중얼중얼거리는 것 자체가 이상하게 보일까 조용히 얘기하고 있었어요. 우와! 다이어트 사료 덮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먹죠. 쟤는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있는데 저는 요즘 혼자 못한다고 부끄럽다고 하신 게 엊그제 같은데. 아이고, 오니 뭐 그게 뭐 그냥 툭 하면 나오나? 신기하네.
그러니까요. 지금 사월인데 벌써 사월입니다. 근데 날씨가 십 도라니. 와. You saved my day, literally. 펜싱 원 보다가 들어왔어요. 지금 펜싱 원은 어디 보고 계셨나요? 펜싱 원 벌써 지금 삼 년 넘게. 팬덤싱어 중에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잠시만. 음, 잠시만요. 음, 우리가 저에게 이를 넘겨. 여기 바람이 불어서 손 부장님 모습에 앵커 너무 안쓰러운. 와우. 와하. 야, 야. 네, 완료했습니다. 마무리는 깔끔, 깔끔하게. <laughs> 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목소리 특히 좋으세요. 음, 조근조근 얘기해서 그런가? 어이구, 어이구. 우니는 그림자가 유난히 거대해 보이네요. 내겐 거대한 시작인데. 작년 사월 여름 임시정부 백 주년 음악회. 맞아요. 덜덜덜 <laughs> 떨면서 불렀던 것 같은데. 오늘 펜싱 투 갈라콘 방송했어요. 이제 팬덤쇼 쓰리를 위한 준비에 정말 한참 한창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을지. 제가 안 보고 인라를 하다니. <laughs> 아, 아들 뒤처리 중. 아직 거기세요? 아, 이게 댓글이 되게 느리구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팔 일 이 회 출연 삼 년이 넘었군. 태진이 형 사랑해요. 형근인가? 제 군대 아빠 기수죠. 여기서 또 군대 얘기했다가 또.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 이게 댓글이 되게 천천히 올라가는구나. 아빠 단련의 달인. 우니가 저를 단련시키고 있어요. 뒤처리 에이에스엠알이 지금 어? 아이고, 흘러. 지금 아직도 거기신 것 같아. 이 댓글이 되게 느리네요, 오늘따라서. 저번 라방 때 재원님의 갑작스러운 방문. 맞아요. 저도 놀랐어요. 온다. 원래 그 전날에 어, 볼 수 있으면 보자 이러면서 농담 삼아서 얘기했는데 일나 도중에 진짜 집에 와가지고 의리남이었죠. 노래, 노래 여기 있어요? 큰일 나요. 아이고, 저 오늘 잘 자겠네. 오늘 왜 이렇게 어려 보여요? 그럴 리가. 아니요, 머리, 머리 자른 건 아니고 머리를 모자로 다 치워버렸어요. <laughs> 대학생 같아요. 아, 그거는 이제 어, 약간 좀 칭찬을 넘어서서 이제 약간 아, 이 후드티가 첫 단콘 때 운이랑 같이 입었던 후드티인데. 쓰리에 아는 분 많이 나오나요? 많이 나오죠. 일단 많이 시험을 봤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됐는지 신청은 정말 이번에 많이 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많은 분들이 칼을 갈고 정말 준비 많이 해서 음, 네. 네, 저 되게 늦게 뜨고 있는 것 같아요. 시즌 쓰리, <laughs> 시즌 원 정주행인데 세월 역주행. 아, 네. 그거 보시면 더더욱 더 그런 느낌 나죠. 은희야, 너 영역 표시를 몇 번째 하는 거니? 그냥 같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태진님 노래만 들어요. 아이고, 감사하네. 정말 빨리 잠잠해졌으면.
어디 가는 길은 아니고 우니가 어딜 가고 있어요. 정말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보이는 것도 옆, 뒤 다 신경 안 쓰고 앞만 보고. 오늘 하루도 뭐 직장, 집 왔다 갔다. 하트를 많이 누르면 더 끊긴다고 들었어요? 뒤처리 에이에스엠알. 아, 그게 다 들렸구나. 아하. 진짜 안전문자 오는 거 그게 정말 이게 올 때마다 약간 막 두근두근 거리는 것 같아. 또 어떤 일이지? 어, 나 엄청 끊기는구나. 여기 사람이 없나요? 없는 데만 다니시나요? 지금 이 시간대에 밖에 나와 계시는 분도 없고. 하, 집 가서 이 부 해주세요. 다음에 조만간 준비해서 또 유튜브에서 한번 라이브를 하도록 할게요. 언니야, 이쪽으로 가자. 지금 댓글이 엄청 늦, 느린 거죠? 오래된 테이프 속에 살살 불러주세요. 너무 흔들리고 있네요. 오래된 테이프 속에 오늘도 재원님 방문하시면 좋겠어요. 선생님 라이브 최고예요. <laughs> 선생님. 어? 네, 일로. 얼굴 살 많이 안 빠졌어요. 아, 이거 마스크 빼면 다 티나서 지금. 제가 조만간 한번 집에서 또 옆에 딱 대학생이라니 좋아한다. <laughs> 음, 뭐 좋죠. 현모님과 태진이 한꺼번에 보고 싶.